맞벌이 육아 효율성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맞벌이 육아 효율 극대화 사 단계에 대하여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맞벌이 부부 육아와 일 둘 다 완벽할 수 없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때로는 아이들에게 나 자신의 부족함으로 미안함을 느끼시나요? 만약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이제부터 다 버리시고 육아 효율 극대화하는 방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일 단계. 시간의 질. 퇴근 후 십오 분, 아니 십 분이라도 좋아요. 휴대폰 없이 아이의 눈을 바라보며 사랑을 집중적으로 쏟아주세요. 이게 한 시간 놀아주는 것보다 효과적입니다. 이 단계. 역할의 효율화. 오십 대 오십 공평함보다 잘하는 분야를 서로 분담하세요. 한 사람은 놀이, 한 사람은 살림. 강점에 맞춘 분담이 육아 스트레스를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. 삼 단계. 일관된 규칙. 부모가 함께 만든 핵심 규칙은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. 일관된 훈육과 매일 밤 같은 취침 의식이 아이에게 최고의 안정감을 줍니다. 사 단계. 부부 충전. 한 달에 한 번은 아이 없이 부부만의 시간을 가지세요. 부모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한 롤모델을 보고 자랍니다. 여러분은 이미 최고의 부모입니다. 오늘부터 자신감을 가지고 육아에 최선을 다한다면 우리 아이들은 반드시 인성과 품성이 좋은 아이들로 잘 자라겠죠? 그래야 키운 보람과 행복감을 느끼시겠죠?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